545번 교황을 위해 기도하여라. 제가 왜 이거 뽑았겠어요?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 선종에서. 자, 그래서 이 메시지를 뽑았는데 제가 너무 몸이 힘들어가지고 이 영상 만드는 게 너무 몸에 붙였나 봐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 메시지를 이제 이렇게 설명한 정도 하고, 뭐 앞으로도 당분간 그렇게 하고, 다음 주는 5월 5일이에요. 그래서 5월 5일 우리 연휴 때는 쉬기로 했는데 1년에 한 두 번 있다고 그랬잖아요. 앞으로. 그게 5월 5일하고 다음에 추석인가 한 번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5월 5일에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거나 뭐 가족이 있으면 같이 하거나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고, 오늘 이 메시지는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선종하시면서 이제 기억에 떠올리는 교황님 메시지가 이 책에는, 이 성모님 메시지에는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들이 많이 여러 곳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이 번호를 뽑은 거예요.
정해만 주세요. 그래도 일단.
여기서 특별히 4번에 보게 되면 교황을 위해 기도하여라. 현 교황은 정화와 대환난의 시기를 위해 티없는 내 성심이 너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다. 내가 발현했던 세 어린이에게 준 메시지와 나의 비밀 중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 것이 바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의 신상과 사명에 관한 언급이다. 그럼 이제 이 4번을 우리가 들었을 때 우리는 이 파티마 메시지를 다 알고 있으니까 단번에 성모님께서 1917년 7월 13일 날 주신 세 가지 비밀 중에 세 번째 비밀에 해당하는 말씀을 하셨구나라는 걸 이제 이해가 가시겠죠. 그때 세 번째 비밀은 비밀에 붙여졌는데 나중에 교회가 발표한 세 번째 비밀이라는 것이 루시아 수녀님이 본 환시 장면이다라는 걸 발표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환시 중에 교황님과 여러 무리들의 주교, 신부, 수녀님들이 이렇게 살해당하는 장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여기를 보게 되면 제3비밀은 1917년 7월 13일 파티마의 코바다 이리아에서 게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미 설명했던 두 가지 비밀이 끝나고 성모님의 오른편 조금 위에 우리는 왼손에 불타는 칼을 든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 타오르는 칼은 마치 세상을 불지르려는 것처럼 화염을 내뿜었습니다. 그러나 그 화염은 성모님의 오른손이 그 천사를 향해 발산시킨 찬란한 광채가 닫혀 사그러졌습니다. 그 천사는 오른손으로 지구를 가리키며 큰 소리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마치 거울 앞을 지나갈 때 그런 것처럼 하느님의 무한한 빛을 통해 흰 옷을 입은 한 주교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교황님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른 주교님, 신부님, 남녀 수도자들은 높은 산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거친 껍질이 그대로 붙어있는 코르크나무를 거칠게 패서 만든 큰 십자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교황님은 반폐허가 된 큰 도시를 지나셨습니다. 교황님은 고통과 슬픔으로 괴로워하시며 비틀거리시다가 걸음을 멈추고는 길에 내버려져 있는 시체들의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교황님은 산꼭대기에 도착한 후 큰 십자가의 발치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당신을 향해 총을 쏘는 한 무리의 군인들에 의해 살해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주교, 사제, 남녀 수도자들 그리고 다양한 계층과 지위의 사람들이 잇따라 죽임을 당했습니다. 십자가의 양팔 아래에는 크리스털로 된 성수통을 손에 들고 있는 두 천사가 있었는데 두 천사는 그것으로 순교자들의 피를 모아서 하느님께로 이르는 길로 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뿌렸습니다가 이 세 번째 비밀의 교회에 관한 비밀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에 관한 비밀이 파티마의 세 번째 비밀이다. 제가 계속 얘기 드리는 것 중에 이 환시 속에도 이렇게 이게 실제이건 상징이건 우리가 중대한 교회의 위기를 말하고 있다라는 메시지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언급된 교황이 바로 성모님이 오늘 메시지에서 바로 내 비밀 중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의 신상과 사명에 관한 것이다 라고 아예 언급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파티마 제3 비밀의 이 총에 맞아 쓰러지신 그 흰색 옷을 입은 교황님이라고 한 그분이 요한 바오로 2세임을 말하는 거다라고 우리는 알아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환시 속에서는 총을 맞아 돌아가시는 걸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실제 총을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총 맞았잖아요. 그래서 이 총을 맞아서 진짜로 돌아가실 뻔했지만 살아나셨어. 자, 그러면 여기서 파티마의 그 세 번째 비밀이라고 한 그 환시 속의 교황님은 진짜 죽임을 당하신 건데 실제 현상에서는 돌아가시지는 않았다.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있긴 있잖아요. 그런데 파티마의 이 세 번째 비밀의 그 교황님과 여러 사제들과 뭐 수도자들, 그를 따르는 뭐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했다는 것은 실제라기보다는 상징으로 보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교회를 박해하는 상징. 즉 말하자면 성모님이 여기서도 계속 교회의 박해와 시련, 환난의 시대라고 계속 그러거든. 그래서 대환난이 다가왔다. 교회에, 인류에. 그 환난이 어떤 방식으로든지 세상에 실제적으로 재난일 수도 있고 다 있지만 그 모든 것은 다 대환난인데 그 환난이라는 것은 쭉 얘기했듯이 목숨을 바치는 그런 박해라기보다는 실제로 우리가 영적인 죽임을 당하는 그런 박해가 세상을 통해서 왔다. 그래서 피 흘림 없는 박해와 순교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피 흘림 없는 순교를 당하고 있어. 거기서 살아남는 진짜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남아야 돼. 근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다 배교하고 떠나갔어. 성당에는 오지만 다 이미 신앙을 상실했어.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 박해자들은 뭐냐? 세상이다. 그래서 이 파티마의 세 번째 비밀의 그 환시 속에 등장한 그 교황님은 무지하게 많은 박해를 실제로 받은 건 현실이거든요. 그게 실제 총격을 당해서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실제로 이 교황님에 대한 박해가 교회 안에서도 수없이 자행됐어요. 그것을 저는 많이 목격했고 그중에 뭐 예를 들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이 교황님 재위 시대에 실제로 교황님을 향한 엄청난 비난과 박해가 많이 실제로 있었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성모님이 이 정도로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을 실제로 언급하면서 그 비밀 속의 교황이라고 한 건 뭐냐면 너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바로 그렇게 총살, 즉 이게 즉 박해의 총살인데 그 박해가 세상으로부터 오지만 실제로 교회 내에서 일어난 박해야. 이런 것을 이제 암시적으로 얘기하시고 또 직접적으로도 이렇게 오늘 메시지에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교황님이 그런 박해 중에 교황 임기를 마치셨다. 그러면서 이 교황님을 위해서 기도해라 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간절하게 성모님이 호소하고 계시는 거고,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그러나 참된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여지까지 유례가 없는 교황의 교서를 낸 교황이에요. 가톨릭 교회의 정통 진리를 선포하기 위해서 수많은 회칙을 내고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내고, 이 책에서도 성모님이 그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낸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정말 진리의 수호 책이라고까지 얘기하시면서 그렇게 이 교황님에 대해서 수차 언급을 하셔요. 그런 교황님의 시대를 우리는 살았다. 그런데 이제 그 이면에 성모님의 메시지, 다른 메시지들에서는 특히 성모님이 가라반달에서 발현하셔서 1961년에서 65년 사이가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인데 이때 교황님이 두 명이 재임하셔요. 요한 23세 교황님이 바티칸 공의회를 열고 돌아가셔요. 그래가지고 새 교황님인 바오로 6세가 등극하시면서 그 제2차 바티칸 공의회라는 교회 쇄신을 위한 공의회를 마무리하셔요. 그런데 이때 가라반달의 성모님이 발현하셔서 61년, 65년 이 바티칸 공의회가 벌어지는 그 사이에 5년 동안 성모님이 스페인에 가라반달 발현하셔서 요한 23세 교황 다음 세 교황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세 분의 교황밖에 없어. 그것은 시대의 끝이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종말이 왔다라는 해석을 막 한 거예요. 뭐 수많은 해석이 있어요. 가라반달에서 성모님이 세 명 교황님이 끝이라고 했어. 근데 그거는 성모님의 이 고삐 신부님을 통해서 주신 메시지를 통해서 보면 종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마지막 시대를 얘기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마지막 시대라는 것은 또 예수님의 재림을 끝으로 마지막 시대다, 이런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온다. 그런데 가라반델에서는 시대의 끝이라고 그랬지 마지막이란 얘기도 아니고 그 종말이란 얘기도 안 했어요. 그 시대의 끝을 20세기의 끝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제 막 이렇다 저렇다 해석들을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하는데, 가라반달은 교회에서 인준을 하지 않았어요. 즉 말하자면 결정적으로 성취된 게 없는 거야. 근데 파티마 메시지는 성취된 메시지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그거를 확실하게 인정한 건데, 가라반달은 그것이 구체적으로 현실화된 것들이 없어서 아직 인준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확실히 우리가 믿어라, 거기서 말한 것이 확실히 뭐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언급은 하지만, 그러나 이 파티마 세 번째 비밀에 대해서는 성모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언급을 했고 그것이 증거로 드러났고 그게 현실화됐던 사건도 있었고 교황님의 저격 사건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그게 상징이든 실제이든 교회의 시련을 얘기하는 거고 박해를 얘기하는 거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요한 바오로 2세는 그렇게 시련을 당한 분이다. 교회 내로부터도 그런 박해를 받았다. 그러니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메시지다. 자, 그런데 보조 메시지로 162번 뽑았죠. 네. 여기에 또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새 교황님으로 선출된 즉시 성모님이 준 메시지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놀랍게도 보면 3번에 보면 오늘 너는 티없는 내 성심이 교회의 선익을 위해 예수님에게서 받은 새 교황을 위해 기도했다. 그는 사제가 되어 사제 직무에 들어가는 첫날부터 티없는 내 성심에 자신을 봉헌했기에 내가 각별히 사랑한 아들이다. 그러시고 6번에 가면 내 원수가 가련한 내 자녀들을 속여 교황과 대적하게 함으로써 교황에게 자신의 분노를 터뜨릴 시기에 너희는 그를 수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서 이 마리아 사제 운동하는 이 사제 이분들을 주축으로 그를 보호하라는 명을 여기서 내린 거예요. 자, 그가 앞으로 겪을 고난의 때가 온 것까지 여기서 예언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메시지에서는 실제로 그때 말씀하신 일을 겪고 있는 이 교황이 어떤 고난을 겪고 있는지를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시대를 이미 수십 년 <laughs> 뒤에 지나서 오늘 이 메시지를 읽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교황님이 그런 시련과 고난을 다 우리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바쳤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분이 최고로 빠르게 성인품에 올라가신 교황님이에요. 그래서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하고 우리는 그렇게 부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에 대한 전구도 우리가 청하면서 지금 이제 새 교황님을 뽑아야 되는 시점에 우리가 왔는데, 요즘에 이제 또 오르내리는 게 이제 뭐 예언서에 성 말라키의 예언, 뭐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해가지고 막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그걸 이슈화하고 있어요. 자, 이 모든 것들은 다 파티마에서 성모님이 말씀하신 것에서 기준에서 우리가 해석하고 보면 된다. 그래서 그 뒤에는 이제 새로운 새 시대가 열리는 것을 희망하는 그런 메시지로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다. 이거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새 시대를 열 교황님이 뽑힐 수도 있다라는 기대를 해보는데, 또 그렇지 않은 쪽에서는 이제 정말 이제 뭐 적그리스도, 프리메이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마지막에 등장할 그런 것이 아닐까 뭐 이런 얘기도 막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가 좀 보통의 시대는 아니다라는 거. 정말 이 체나콜로를 통해서 신앙을 지킬 지도자가 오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겠죠. 이미 배교는 끝났다라고 하니까 그렇다면 다시 참신앙회로 이끌 지도자가 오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이미 배교가 끝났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참신앙을 잃어버리고 신앙상실로 배교로 만연됐고 교회는 이미 666으로 다 낙인을 받아서 우리는 다 666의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라면 지금 새롭게 등극할 교황님은 참 신앙으로 교회를 이끌 그런 참 지도자가 뽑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